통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는 맞아서 아픈 사람. 근데 안 맞아도 아플 수 있어요. 왜냐하면 맞는 걸 생각하면 몸에서 똑같이 통증 물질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등이 곧은 사람이 건강할 수밖에 없고, 여러분들은 지금 다 굽어 있지만 언젠가는 이제 펴실 거라고 저는 이제 확실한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펴는 순간 커 보이기도 하고 건강해 보이기도 한 이유는 우리가 구겨지면 신경 전달이 잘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등에 신경이 달리고 있기 때문이에요. 예를 하나 들면 우리가 내 마음대로 손은 움직이실 수 있죠. 네. 그죠? 본인 마음대로 하실 수 있죠. 위 움직이실 수 있나요? 위 움직여 안 되죠. 위 움직여는 누가 하느냐 하면 등에 있는 신경이 명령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자율신경 얘기 들어보셨죠? 예, 자율신경이 뭐냐 하면 뭐 교감신경이 있고 부교감신경이 있는데 되게 어려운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딴짓을 해도 얘네들은 알아서 하는 거죠. 뭐냐? 심장은 내가 딴 생각해도 뛰고 있어야 되니까. 그럼 자율신경이 지배를 하고 있어야죠. 내가 딴 생각해도 장은 움직여야 되니까. 움직여라고 하지 않아도 움직여야 되니까. 그러면 거기는 알아서 하는 자율이 있기 때문에 자율신경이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교감, 부교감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교감은 이제 교장 선생님 밑에 그 교감 말고요. 공감하는 신경. 그래서 내가 집중하는 그 공감하는 신경이고, 부교감은 도와준다는 부자 있죠. 네. 대통령, 부통령 할 때 그 부, 예, 도와주는 신경이에요. 반대가 아니라. 그래서 교감과 부교감의 균형이 맞아야지만 우리 몸은 건강한 건데, 너무 쉬어도 몸에서 알러지 생기고 너무 일하면 염증이 생기니까요. 그러니까 이 균형을 누가 담당하느냐? 등에 있다는 얘기를 오늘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예, 옛날 분들이 얘기하신 게 있죠. 저는 여기에서 진리를 찾았어요. 등 따시고 배부른 게 최고다. 들어보셨죠? 네, 근데 저는 한 오래전 이십여 년 전부터 이 장에 대한 연구를 했었어요. 그래서 유산균에 대한 얘기를 많이들 제가 알려드렸는데, 아, 배에 있잖아요, 면역이. 그럼 이제 하나 뭐 남았나요? 등 따신 거에 남았죠. 그래서 등 공부를 했더니 등에도 면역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옛날 말씀이 정말 다 옳다. 등 따시고 배부른 게 최고라는 말이 건강에도 적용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통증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저는 정답이 하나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희가 어릴 때 정답을 하나, 일 더하기 일은 이로 하면 모든 게 끝나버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때 항상 왜 꼭 이어야 될까를 고민했던 좀 괴짜 같은 사람이었는데, 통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는 맞아서 아픈 사람. 근데 안 맞아도 아플 수 있어요. 왜냐하면 맞는 걸 생각하면 몸에서 똑같이 통증 물질이 나오거든요.
근데 맞는 거는 피할 수 있지만 생각을 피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더 아픈 사람은 생각이 떠나지 않은 사람은 늘 아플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해서 심하게 해서 나오는 병이 류머티즘이라 그래서 자가 면역 질환이 돼요. 누가 때린 적은 없는데 계속 맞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이거든요. 그게 스트레스고 그 스트레스가 어디에 작용하냐 하면 한 곳은 장에 작용하고 한 곳은 등에 작용해요. 그래서 어, 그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어디로 받냐 하면 어디로 받냐가 좀 추상적이지만 등으로 받아요. 그래서 저는 등 스트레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등으로 받는 이유가 누가 우리가 앞은 보이지만 등 뒤는 안 보이니까 누가 뒤에서 비수를 꽂을까 봐 항상 스트레스는 긴장하고 있다가 이 칼이 안 들어가기 위해서 등 근육을 경직시키는 게 스트레스에 대한 반응이에요. 등이 지배하고 있는 앞에 장기들이 전부 연결돼 있어요. 침 나와라, 위 움직여라, 장 움직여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우리가 축구를 하고 있는데 그분이 안타깝게도 급소를 맞았어요. 공에. 월드컵 때도 있었죠. 자, 그때 모든 사람이 나와서 어디를 두드리고 있어요. 어디를 두드리고 있나요? 그 사람 낫게 하기 위해서. 등 허리를 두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답이 있겠죠. 등과 앞에 장기들은 다 신경줄로 열, 연락이 되어 있다. 그 연결이 언제 끊어지느냐? 여러분들이 굽어 있을 때. 예, 또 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굽어 있는 사람이 맞는 거예요. 펴고 있다는 거니까. 네, 그래서 이 등 스트레스를 여러분들이 해결하지 못하면 이유 없는 병을 앓게 돼요. 이유가 없어요. 네, 그래서 옛날에는 저희가 이제 의과 다닐 때 의사들은 배우는 게 당뇨, 고지혈, 고혈압, 이제 추가돼서 비만 이런 걸 배워요. 그러면 당뇨약, 뭐 고지혈증 약, 고혈압 약, 아, 열심히 이제 처방하면 되죠. 근데 저는 그걸로도 치료 안 되는 사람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뭐가 있느냐? 왜 소화가 사람들이 안 될까 봤더니 아, 장내 좋은 균, 유산균이 부족해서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유산균이 필요하구나를 많이 공부하고 알렸는데 그걸로도 안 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봤더니 등이 굽어 있는 사람은 신경을 눌러서 우리 몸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등을 바로 펴는 일을 하는 게 지금은 등 치료 시대가 됐다라는 걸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저희 어릴 때만 해도 저희 부모님도 저한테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 항상 숙이고 다녀라 해서 열심히 이제 했더니 건강에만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요즘 젊은 분들한테는 꼭 저는 알려드리는 게 당당하게 펴고 다녀라를 알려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오십 세에 죽을 게 아니니까 이제는. 팔십 세, 백 세까지 살려면 그냥 건강해서는 아주 건강하게 못 살아요. 오십 세는 술 먹어도 오십 세에 죽고 술 안 먹어도 오십 세에 죽었던 시대가 있었지만 팔십, 백까지 살려면 이제 오십 세까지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예, 자, 그림을 보면 부교감, 교감신경이 있는데 부교감신경은 목과 꼬리에서 나오는 신경이어서 저는 목꼬리 신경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교감신경은 등과 허리에서 나오니까 등허리 신경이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교감신경이 조금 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고, 아주 중요한 비유를 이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콘센트가 일 번인데 뇌라고 하면요, 이 번이 멀티탭인데 이게 등에 있는 척수신경이에요. 그리고 삼 번이 신경줄, 전선이고 사 번이 텔레비전하고 이 냉장고하고 전화기가 장기라고 여러분 이해하시면 제 설명이 아주 이해가 잘 되실 거예요. 저 장기가 작동을 안 하려면 뇌가 꺼지던가 멀티탭이 꺼지던가 신경줄이 잘려 있거나 눌려 있어도 장기가 안 움직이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 등이 저런 역할을 한다는 걸 까먹고 위 움직이는 약, 장 움직이는 약만 줘서는 병이 낫지를 않는다. 그래서 이름 모를 병, 이름 없는 병은 결국은 저 연결에 문제가 있는지를 꼭 생각해 봐야 된다. 여러분, 세상의 평등이란 장기와 뇌와 멀티탭과 신경줄을 똑같이 가지고 있는 게 평등이고요. 본인이 불편하게 만드는 거는 연결시키지 않은 죄예요. 그러니까 그건 본인의 잘못이에요. 그죠? 장기들은 다 있으시죠? 예, 그렇다면 신호를 켜지 않은 본인의 잘못이지 장기가 없, 없이 태어나는 사람은 없으니까요. 그래서 저 연결이 더 중요하고 그 연결은 누가 해주는 게 아니라 등을 다시 펴겠죠. 네, 네. 등을 펴는 데 있다는 걸 꼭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횡격막이랑 이 허리 근육이 있는데 여러분, 제가 이제 옆모습으로 딱 보면 여기 머리하고 연결되어 있는 이 근육이 흉근으로 붙어요. 가슴 근육. 그러면 속으로 들어가서 횡격막으로 붙어서 허리에 있는 요추 일 번에 붙어서 다시 앞으로 나와서 장요근을 통해서 허벅지 안쪽에 붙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허리를 펴지 못한다는 거는, 고개를 펴지 못한다는 건 고개의 문제가 아니라 이 근육이 짧아서예요. 그러니까 이 근육은 짧은 이유는 펴질 않기 때문이에요. 근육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근육을 펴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 우리가 똑바로 서 있으면 좋지만 장기를 들고 있어요. 근데 가방 들고 휴대폰 들고 여러 가지 들고 있으면 휘청거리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몸의 근육은 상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른 자세를 가지는 게 면역을 지키는 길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말씀 마지막으로 드리면, 여러분들은 남의 등을 한 번씩 어루만져 주는 일을 어릴 때는 누가 쓰다듬어 주지만 어른 돼서 누가 안 해주죠. 그러니까 서로 쓰다듬는 걸 통해서도 상대방의 면역을 올릴 수 있다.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